대구 북구의회에서 제이 차 정례회의를 개최했습니다. 대구광역시 북구의회는 십칠일부터 십이월 이십사일까지 삼십팔 일간의 일정으로 제이백오십구 회 제이 차 정례회의에 돌입했습니다. 먼저 십칠일 오전 열한 시 열린 정례회 제일 차 본회의에서는 제이백오십구 회 대구광역시 북구의회 제이 차 정례회 회의 결정의 건, 이천이십일 년도 예산안 및 기금운용계획 제출에 따른 시정연설의 건, 구청장 및 관계공무원 출석 요구의 건, 회의록 서명의원 선임의 건 등을 처리했습니다. 향후 일정으로는 십팔일부터 이십육일까지 구 일간 이천이십 년도 행정업무 처리 전반에 대해 행정사무감사를 실시해 지난 일 년 동안의 집행부 사업이 목적성과 적법성에 맞게 잘 추진됐는지 살펴보고 개선 방향을 제시할 예정이며, 투명하고 효율적인 예산 집행이 됐는지도 자세히 들여다볼 예정입니다. 또 다음 달 이일부터 이십이일까지는 각 상임위원회 예비 심사를 거친 이천이십일 년도 예산안 및 기금운용계획안을 비롯해 이천이십 년도 제이 회 추가경정 예산안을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종합심사해 예산 낭비를 방지하고 효율적 재정 운영을 강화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십이월 십육일 열리는 제이 차 본회의에서는 상임위원회에서 심사한 안건 처리와 오 분 자유발언이, 다음날 열리는 제삼 차 본회의에서는 구정에 관한 질문과 안건 처리 후 십이월 이십사일 제사 차 본회의를 끝으로 폐회합니다. 이동욱 북구의회 의장은 올 한 해 코로나십구로 힘든 상황에서도 성숙한 구민의식으로 자발적 방역의 주체가 되어준 북구 구민과 최일선 방역 현장에서 최선을 다해준 공무원께 진심으로 감사와 격려의 말씀을 드린다며 올해 모든 이들의 노력이 헛되지 않도록 이번 정례회는 행정사무감사 및 이천이십일 년도 예산안 심사 등을 통해 지난 시간을 돌아보고 새로운 한 해를 준비하는 가장 중요한 회기로 삼고 생산적이며 미래지향적인 대안을 제시할 수 있도록 모든 의원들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경북포털TV 임채환이었습니다.